띠리띠. 내 얘기 들어보이소. 우리가 인생이 어르신들 다 아시는 얘기입니다. 사는 게 바빠서 잊어보고 살아서 그렇지. 인생이 딱 두 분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한, 두 분만 있다 하면 한 분은, 한 번은 법을 잘 지켜가면서 조심조심 살아보고, 한 번은 법이 있기나 말기나 마누라도 한 열대 명 데리고 살아보고, 여자는 남자 한 스무 명 데리고 살아보고 이러면 좋겠습니다만은 인생은 연습도 없이 한 번밖에 없습니다. 오늘이라는 이 시간이 지나가면 오늘 이 시간은 죽었다 깨나도 지구가 열 바퀴를 돌아도 안 돌아옵니다. 디리디 디리디. 그래, 내 얘기가 무슨 얘기구나. 행복하셔야 된다. 무조건 행복하셔야 돼요. 누가 뭐라 하기나 말기나 행복하셔야 돼요. 그래, 행복이 뭐고? 내한테 물어보면 나도 모릅니다. 모르지만은 어르신네들이 그래, 니 아무 때나 한번 얘기해봐라. 행복이 뭐고 하고 억지로 제가 얘기를 하면은 많이 웃고 사는 사람이 최고입니다. 디리디 디리디. 무조건 행복하고 무조건 어차피 이 세상에 나서 이제 오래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작년 연말 십이월 통계청에서 낸 자료에 우리 한국의 백 살 넘은 노인네가 이천이백이십일 명이랍니다. 분포를 보면 어디에서 백 살 넘은 사람이 많이 사느냐 하면은 전라남북도, 제주도. 또 통계를 내보니까 너무 잘 사는 것도 안 되고 너무 못 사는 것도 안 되고 쉽게 얘기해서 적당해야 된다 이 얘기죠. 디리디 디리디 디리디리디리디리디. 많이 놀지는 못하리라. 어? 짜증을 내서 성화를 뿌려서 인생일자 신놈인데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이나노 얼씨구나 좋다 몰라 비는 이리저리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니나노 얼사 좋다 얼씨구나 좋다 몰라 비는 이리저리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여러분, 제가 오늘 하나 가르쳐 드릴 테니까 잘 들으십시오. 제가, 제가 오늘 하나 가르쳐 드릴 테니까 잘 들으십시오. 제가 노래한 지가 만으로 삼십오 년입니다. 그런데 텔레비 말고 가까이서 보니까 시큼해서 그렇지 별 많이 안 늙었지요. 박수 안 치는 사람 내가 늙었다 이 얘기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제일 사람이 많이 늙을 때가 언제냐면은 스트레스 받을 때, 속상하고 마음 아프고 일할 때, 부산말로 얘기하면 아바삐 말 못하고 꼴속에 배이 들 때. 이 말은 잘 못 알아듣는 얘기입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속이 많이 상할 때 이 얘기입니다. 자, 잘 들으십시오.